음, 아파타이트 클러스터입니다. 사이즈가 상당히 큰 편이에요. 한번 돌려가면서 보여드릴게요. 이런데 보면 이제 아파타이트 기둥이 쭉 있고, 여기도 그렇고, 여기는 이제 작은 기둥들이 여기 보이고요. 색깔은 음, 실제 색깔은 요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 약간 더 진한 것 같습니다. 요거 한번 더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후레쉬를 켰습니다. 아파타이트는 의식과 물질의 그 접점에 있다고 하는데요. 굉장히 의미가 있는 말인데요. 어, 어떤 우리의 의식에 있는 것이 물질로 현현되게 하는, manifestation화 되게 하는 그런 거를 도와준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꿈을 이룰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원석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어, 창의성이 굉장히 높은 돌이고요. 어떤 커뮤니케이션이라든가 상상력이라든가 어떤 그런 것들도 이제 많이 어, 이렇게 활성화시켜주는 돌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능력도 깊게 개발을 해주고, 그러다 보니까 manifestation을 도와주는 게 아닐까 싶네요. 여기는 굉장히 질이 좋습니다. 그런데 보면 이제 작은 작은 것들이 보이죠? 여기를 보면 여기 이제 termination point도 보이고요. 여기가 지금 깨진 부분이 안에가 보이는데요. 요 색깔을 보면 어, 굉장히 투명하면서도 아주 좋은 색깔입니다. 사실 그 아파타이트는 천연에서 우리가 이렇게 어, 아주 보석급으로 쓰이는 아주 아주 질 좋은 것이 아니고는 음, 그렇게 색깔이 이쁘게 나오는 것들이 드물어요. 근데 이 정도 색깔이면 상당히 상당히 좋은 그런 등급이네요. 여기 보면 작은 기둥들이 쫙 모여져 있죠. 상당히 멋져서 어디다 한번 공간에 두면 굉장히 좋을 그런 아파타이트 클러스터입니다. 한번 무게를 재볼까요?
이 킬로그램가 넘네요.